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바로 불닭볶음면, 또닭볶음면 가져왔고요. 자, 이거 바로 김치 불닭볶음면입니다. 이거 편의점에서 보신 분 있으세요 혹시? 저 본 적 있어요. 자, 바로 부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디 사세요? 만둠 메이크님? 세종이요? 아하. 자, 그 다음에 어디 사세요? 포항에서 왔다. 야, 저요 하신 분 중에서 구라치신 분들 싹 다 제가 밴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한국에서 출시하지 않았던 해외에서만 파는 불닭볶음면이고요. 국내에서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그래서 지역을 물어본 거야. 자기가 미국에서 살면 그럴 수 있어. 여행 가서 봤다. 그럴 수 있어. 근데 포항에서 봤다? 그건 참 신기한 일이죠. 이거거든요, 김치불닭볶음면. 이거랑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거랑 다른 제품입니다. 이거 불닭볶음면 진로랑 콜라보한 거랑은 다른 거고, 여기 김치불닭볶음면은 이제 해외 수출용이고 국내에서는 구할 수 없고 저도 직구를 통해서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이거 먹어볼 건데 그냥 먹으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김치를 뭐랑 먹냐? 대부분 좀 느끼한 음식과 먹잖아. 느끼한 음식은 무엇이냐? 돈가스가 살짝 느끼하잖아, 기름 때문에. 그래서 저기는 돈가스 버거랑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제가 절대 먹고 싶어서 시킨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시켰다는 점. 예, 정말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유튜브다, 그조잉? 자, 그럼 일단은 불닭볶음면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Open lid halfway and remove the sauce packet. 2. Pour boiling water up to the inner line. 3. Close lid and let stand for 4 minutes. 4. After 4 minutes, dry all the water. 5. Add the sauce. 아하! 그냥 대충 먹으면 되겠지. 뭐 문제 있겠어요? 그냥 대충 4분 있다가 대충 물 버리고 대충 소스 넣어서 대충 비빈 다음에 대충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예. 캡처 타임 해주세요. 캡처 타임은 뭐야? 캡처 타임? 캡처하기 전에 <laughs> 왜? 아니 왜? <laughs> 아, 혹시 불닭볶음면 관계자분이신가? 아, 뭐 이런 거라도 해야 돼? 이런 거라도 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뭐 이거 프랭크 버거인가? 아, 이런 사람들이 뒷광고를 옹호하는데 봐. 뭐 이런 거 캡처하게? 그냥 이쁘게 포즈를 취해달라는 게 내가 왜? 야, 먹방하는데 왜 이쁘게 취를? 내 아이돌이야? 갑자기 캡처 타임을 가져야 돼? 먹다가 재원아 이거 봐! 뭐 이렇게 해줘야 돼 내가? 뭐야? 어? 살짝 그 냄새나. 육개장 김치 사발면 아세요 여러분들? 한 열었을 때 0.1초 정도 그 냄새가 나. 아, 안에 김치가 있네. 조금 애게 조그맣게.
아, 안녕하세요. 아, 쌤박 직원님 그동안 고마웠어요. 아, 계란아, 이제 나 없어도 잘할 수 있겠지? 형은 너 믿어. 아, 눈쟁이님 오랜만이에요. 저는 먼저 가볼게요. 아, 안산아, 준아, 나는 너희들을 만난 게 너무 고마웠어. 그래, 형은 먼저 갈게. 안녕. 이 쬐끄맣게 있어요. 쬐끄맣게. 쬐끄맣게 아주 그냥 김치가 보이세요, 여러분들? 멸치 아니고 김치야. 애매하게 있어. 이제 뚜껑을 열고 소스를 부어요. 부어 부어요. 자, 하나. 깔끔하게 한 번에 넣어야죠. 이렇게 깔끔하게 한 번 했고요. 냄새는 불닭 냄새예요. 어떤 맛일지 예상이 안 가는데 어떤 맛일까? 맛이 어떤 맛일까? 어떤 맛이 멜로? 새로운 유행어. 이건 도대체 어떤 맛이 멜로? 마시멜로. 하하, 이 정도는 돼야지. 160만 유튜버지. 개그 콘서트 밈 베낀 거야. 뭔 개그 콘서트에서 이건 도대체 무슨 마시멜로 <laughs> 뭐 이러냐. 자, 일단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긴 거는 불닭보다 살짝 연하다? 아니, 거의 비슷하다. 불닭 볶음에다가 오머리 김치찌개 스프 살짝 좀 넣은 느낌? 오머리 김치찌개 맛이 나. 맛있는데? 자, 이거는 프랭크버거의 돈가스버거. 광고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프랭크버거, 롯데리아, 맥도날드, 버거킹, 맘스터치, 블루아카이브 다 언급하고, 예, 불닭볶음면, 삼양, 오뚜기, 재원이, 샌드박스 네트워크, 비빔면, 짜장면 다 언급하고 갑니다. 예. 사실 이게 주가 아니라서 근데 맛있다. 해외 직구로까지 구매할 가치 있다고 생각하나요? 아니요, 너무 비싸요. 내가 불닭볶음면을 사랑한다, 내가 유튜버다, 내가 뭐 직장인이야, 그런데 한번 궁금해서 먹고 싶다, 이 정도 아니면은 사지 마세요. 편의점에서 판다면은 가끔 먹을 맛? 김치. 야, 이거 진짜, 아니 진짜 이 맛이다. 진짜 놀랍게도 이 김치 불닭볶음면 안에 오머리 김치찌개 맛이 멜로 마시멜로. 감사합니다. 예, 이 맛이다. 먹다 보니까 또 중독성이 있네. 약간 잼민이들을 비유하자면 딱 이런 맛이야. 내가 아까까지는 정확한 맛을 평가해줬잖아. 이번에는 추상적인 맛 표현. 우와! 이게 그 재원이 형이 먹은 김치불닭볶음면? 뭐? 야무지게 먹어야지.
잘 먹었다. 맛있다. 맛있는데? 오, 이거 되게 맛있다. 그러다가 다음날, 야, 뭐 먹을래? 불닭고? 오케이, 불닭고. 야, 김치불닭볶음면도 그때 맛있다고 하지 않았냐? 맛있는데 나는 까르보 먹을래? 맛있긴 한데 평소에는 안 먹을 것 같은 맛? 그런 맛이야 약간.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겠다. 저는 1픽이 까르보, 2픽이 그냥 불닭. 불닭보다는 안 매워 이게. 이게 나무위키 보면은 생각보다 신맛이나 짠맛보다는 매운맛이 기존 불닭보다 강하게 느껴지며 그 다음에 신맛이 강하게 올라온다라고 하는데, 내가 햄버거랑 같이 먹어서 그런가? 딱히 불닭보다 더 맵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맛있어. 아! 야, 참치마요 삼각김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야, 이게 먹다 보니까 김치가 많이 이렇게 좀 안에 있었네. 근데 김치 이렇게 째째하게 줄 바엔 좀 양이 적더라도 크게 해서 또 큼지막하게 넣어주지. 이거 무슨 당근 싫어하는 애한테 당근 잘게 잘라가지고 당근 볶음밥 먹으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괜찮다. 그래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김치 불닭볶음면 먹어봤고요. 맛이 정말 마시멜로. 더 하면은 커뮤니티에 김재원 이 새끼 왜 존나 존노잼 됐냐라고 글 올라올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